안녕하세요. HSK 영상강의 HSK 매니아의 김미경입니다. 오늘은 강의 전에 여러분께 알려드릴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다음이 아니고요. 이번 11월부터 강의 내용을 신 HSK 4급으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오프라인 시간표는 다음과 같고요. HSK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쉽고 그리고 확실하게 기초를 쌓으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4급에서 5급으로 넘어가시는 분들 중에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보다 빠르게 5급을 대비하실 수 있도록 4급 본수업과 함께 5급을 대비한 무료 보강 타임도 있으니까요. 많은 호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4급으로 준비한 첫 HSK 매니아 수업을 시작해볼까요? 오늘 준비한 부분은 4급의 독해 1부분인데요. 독해 1부분 원래는요, 6개의 단어를 미리 제시를 하고요. 그리고 그 6개의 단어를 5개의 문장의 의미에 맞춰서 골고루 집어넣는 문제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3개씩 3개씩 미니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다음에 화면을 보시고 미리 한번 풀어보세요. 자, 미리 풀어보셨나요? 자, 그러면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제시된 3개의 단어의 뜻을 아셔야겠지요. 4급은요, 품사의 특성이나 그런 기술적인 문제보다는 의미에 많이 치중을 해서 어휘력을 많이 테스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단어의 특성까지는 모르시더라도 단어의 의미만 알고 계셔도, 즉 해석만 제대로 하시면 대부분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A 단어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A 단어는요, 발음 缺点, 缺点 이라고 읽고요. 명사입니다. 명사로 단점이란 뜻입니다. 장단점 할 때 단점이지요. 다시 한번 缺点입니다. 자, 그러면 缺点이란 단어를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자, 1번을 보세요. 1번에 보시면 没有缺点.缺点은 명사로 단점이니까요. 단점이 있다, 없다. 한국말하고 똑같죠? 그래서 有缺点,没有缺点 해서 有, 没有의 목적어로 받을 수 있습니다. 没有缺点, 단점이 없다. 이렇게 되겠죠? 자, 옆에 한 문장 더 볼게요. 我有一个缺点.我有一个缺点. 나는 단점이 하나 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한 개, 두 개 쓸 때는 个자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一个缺点.我有一个缺点. 되셨죠? 명사로 단점. 자, 그럼 B번. B번은 어떻게 읽을까요? B번은 由于, 由于 라고 읽어서요. 접속사 때문에. 여러분이 무엇 때문에 라고 하시면 떠오르시는 것이 그렇죠. 因为가 떠오르시죠?
동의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 때문에, 因为. 자, 그럼 문장 잠깐 보시면은요. 由于他迟到了，所以老师很生气。由于他迟到了，所以老师很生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因为와 호응하신 것, 因为와 호응하는 것이 所以라고 많이 배우시지요? 因为,所以 하면 무엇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因为 혹은 由于 뒤에는 원인이 나오고요. 그리고 所以 그래서 이렇게 되었다 해서 그 뒤에는 결과로 이어지는 문장, 인과 문장이라고 하지요. 인과관계 문장을 잇는 데 쓰입니다. 그래서 由于他迟到了，迟 chi 迟到了，迟到는 지각한 거죠. 그가 지각했기 때문에 所以老师很生气, 선생님은 화가 나셨다. 生气, 화나다 라는 뜻이죠. 이렇게 되는 문장이고요. 다음 세 번째는 읽는 거는 精彩,精彩 라고 읽어요. 精彩의 품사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로 훌륭하다라는 뜻인데 매우 잘한다라는 뜻이에요. 혹은 흥미진진하다, 재미있다 라고 해석되기도 하는데요. 자, 3번 볼게요. 3번에 比赛很精彩,比赛很精彩. 比赛는 시합이란 명사지요. 시합이 매우 精彩, 흥미있다 라고 해서 比赛가 주어, 흥미있다가 술어에서 술어로 쓰일 수도 있고요. 흥미있다, 뭐 재미있다, 훌륭하다. 자, 그리고 精彩的节目,精彩的节目,节目 하면 프로그램이지요. 형용사니까요. 재미있는 혹은 뭐 훌륭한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뒤에는 명사를 꾸밀 수도 있습니다. 그때 필요한 게 요 的지요. 그래서 精彩的节目 하면 재미있는 프로그램, 훌륭한 프로그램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缺点,由于,精彩의 뜻과 용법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앞에 나왔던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 这本杂志的内容非常 하고 들어가야 되지요. 자, 우리가 배운 거 A번, B번, C번 전부 다 정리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 1번에 문장의 해석이 제대로 된다면 해석으로만 풀 수도 있는데요. 자, 这本杂志的内容 여기까지가 주어. 자, 杂志라고 읽지요. 杂志 뜻은 잡지예요. 그래서 세기를 本, 양사, 一本,两本, 本으로 세지요. 책의 양사죠. 이 잡지는 이렇게 되죠. 이 잡지의 的 기억하시죠? 명사를 꾸밀 때 이렇게 필요한 말, 그죠? 内容이 명사니까요. 자, 这本杂志的内容, 이 잡지의 내용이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이 잡지의 내용이 非常 어떻다 이렇게 되죠. 자, 매우라는 말인데요. 품사는 부사라는 거예요. 부사는 뭐냐면은요, 그 뒤에 동사나 형용사를 꾸미는 걸 부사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非常이라는 거는요, 매우라는 뜻이어서 정도를 꾸미는 거예요. 그런 걸 정도부사라고 하는데요. 非常 같은 정도부사는요, 자, 생각해 보세요. 非常 다음에 走, 간다의 走,非常走 하면 뭔가 이상해요. 그죠? 이상하죠? 非常学习 이것도 뭔가 이상해요. 그러니까 非常처럼 정도를 꾸미는 부사들은 주로 형용사, 정도를 나타낼 수 있는 형용사와 많이 쓰이고 동작을 가진 동사랑은 잘 쓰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非常은 형용사를 잘 꾸민다. 그럼 우리가 배운 것 중에 형용사는 이렇게 푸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해석을 해보시면 이 잡지의 내용은 매우, 매우 단점이다. 말이 안 되죠? 그죠? 매우 뭐뭐 때문에 또 말이 안 되죠. 매우 훌륭하다. 말이 되지요. 그죠? 그래서 해석으로 푸셔도 괜찮고요. 非常은 정도부사야. 정도부사는 형용사를 꾸며야 돼. 라고 해서 형용사를 고르셔도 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1번 답은 C, 精彩가 되겠죠. 자, 그럼 2번 문장 볼까요? 자, 2번 문장은요. 빈칸, 今天下雨了，所以 포인트 별 100개, 所以我们没有去踢足球 이렇게 되죠. 所以라고 하면 아까도 보셨겠지만 그래서 라고 해서 그 뒤에 결과를 끌고 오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그 앞에 것이 만약 이유, 원인이 온다면 답은 그렇죠. 뭐뭐 때문에 因为의 동의어인 B번이 되겠죠. 그럼 넣어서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由于今天下雨了，所以我们没有去踢足球。 오늘 비가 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没有去, 没有라는 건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그 뒤에 동사 去를 꾸미는 거예요. 가지 않았다. 我们没有去. 그리고 踢足球, 踢라고 읽어서요. 차다라는 뜻입니다. 踢足球, 축구를 하다 이렇게 되지요. 축구를 하러 가지 않았다. 훌륭하게 말이 되지요. 자, 2번 답은 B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3번. 我的什么? 아까 기억하실는지 모르겠는데요. 요 的자, 요 的자는 그 뒤에 명사를 꾸밀 때 쓰는 말이다 라고 했었죠. 그리고 저희가 본 단어 중에 명사는 A번 단점 하나밖에 없었어요. 자, 我的什么 나의 무엇은 就是 바로 뭐뭐이다 라는 뜻이죠. 是가 동사, 바로 뭐뭐이다. 做什么都太粗心了 이렇게 되죠.
해석이 안 되더라도 명사를 꾸미는 的가 와 있으니까 명사 집어넣어서 나의 단점은 就是 바로 뭐뭐이다 라고만 하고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우리의 목적은 문제를 푸는 거니까요. 자, 전체 해석을 하면 我的缺点 나의 단점은 就是 바로 뭐뭐다. 做什么都 자, 做什么라고 할 때 什么는 무엇이죠. 그 뒤에 都가 오면 무엇을 하든지 다 모두란 뜻이 돼요. 做什么都 무엇을 해도 다 太粗心了. 太가 了랑 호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우 뭐뭐 하다란 뜻인데요. 粗心이라고 읽어요. C-U 粗心, 粗心은요 덜렁대다란 뜻이에요. 그러면 무엇을 하든지 다 덜렁대요. 그럼 그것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해석을 하셔서 단점을 골라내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3번 답은 A번 이렇게 되죠. 어떠셨어요? 모르는 건 없으시겠죠? HSK MANIA 수업은 앞으로도 여러분이 보다 쉽게 HSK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4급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이 영상은 늘 같아요. 네이버 카페와 그리고 네이버와 다음의 블로그 그리고 고려중국센터 학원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실 분들은 카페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문의사항 같은 것은 이메일로 주십시오. 그리고 다음 업데이트는 다음 주 수요일인 10월 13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